그러니까 나 저녁 뭐 해줄 건데? <laughs>
메뉴는 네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네 컨텐츠인데?
야, 손님이잖아. <laughs> 암 손님.
근데 조리도구가 너무 한정적이라서
그래, 내 방송의 컨셉은 한정적인 조리도구로 자취생 냉장고를 부탁해를 만드는 거야.
집에 있는 게 통째 스테인레스 팬 하나랑 일반 코팅팬 하나랑 양은 냄비 있지? 작은 거.
그런 쓸데없는 얘기는 방송에 안 나가요.
그 세 가지야.
<laughs>
필요 없다고. 그 세 개 갖다가 게다가 그 하이라이트 1고로 어떤 거 살 거야?
어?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뭐 해먹을 수, 어차피 네가 할 수 있는 건 파스타밖에 없잖아.
집에서 파스타를 하겠냐? <laughs>
<laughs> 물론 가게에서도 실컷 하지만 <laughs>
뭐 볶음이나 구이나 뭐 국물 요리가 됐든 어떤 거 됐든.
사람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걸 좀 해주지 않을래? <laughs> 집에서 너 혼자 잘해먹더만.
원래 나는 레시피 복잡한 거 좋아하잖아. 손 많이 가는 거.
아니, 그딴 거 하지 말고 <laughs> 자취생들이 쉽게 그냥 집에서 대충 있는 재료로 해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내놔.
과정이 복잡해 보일 뿐이지 내가 하는 건 언제나 초보자도 다 할 수 있는 요리야.
그건 네 생각이고. <laughs> 넌 네 기준에서 초보자는 이만큼이고 정말 자취생들의 초보자는 나는 라면 끓이면 잘 끓이는 거다야. <laughs>
딱 내가 자취할 때 수준이면 할 수 있지 않을까? 나 자취할 때 대학교 때 나 사과를 가위로 깎아 먹던 사람이나 봐.
아니야, 아니야. 빨리 쉬운 요리를 내놔.
막 두부김치 막 그런 거? 넌 두부김치 그닥 좋아하지 않잖아.
쉬운 요리를 내놔. 나 두부? 김치? 두부만 좋아해. <laughs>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해.
그치, 네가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.
두부를 좋아해.
지금 집에 있는 건 베이컨이 조금 있고 김치, 커피.
응. 뭐 그렇게 안 어울리는 재료들. <laughs> 개 안 어울리는 재료들을.
야, 김치 베이컨 볶음 겁나 맛있는 거 모르냐?
어차피 돼지고기니까 비슷하긴 하겠지만 그래봐 제육볶음처럼 되겠지.
조미료는 딱 소금, 후추랑 간장밖에 없고
뭐 이렇게 있는 게 없어.
집에서는 간단한 것만 해먹잖아. 그냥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 거.
너 혼자 안주 만들어가지고 술 혼자 홀짝홀짝 잘 마시더만. 그래서 온 건데 지금.
요즘엔 잘 안 해. 귀찮아서.
네 인스타에 올라가는 그런 거 해놓으란 말이야. 자, 네 자취집에 물론 지금 없지만이라는 거 강조. 여자친구가 왔다. <laughs>
아, 못 불러. 방이 너무 작아.
그럴 때 폼 잡고 해줄 수 있는 요리.
스테이크?
죽을래? <laughs> 그러니까 그 지나치게 단순하고 간단하게 뜨밤을 보내고 폼 잡고 아침 해줄 수 있는 요리 뭐가 있을까?
스테이크 너무 단순하잖아. 아침에
어. 포인트는 뜨밤을 보내고.
콩나물국? <laughs>
<laughs> 뭐라고?
콩나물국?
죽을래?
야, 자취생들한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거.
<laughs> 내가 먹을 수 있는 걸 내놓으라고.
그러니까 네가 메뉴를 정하라고 해줄 테니까 맞춰서. 어차피 재료비는 네가 대는 거니까.
<laughs>
그냥 사고 나서 내일 촬영한다면 뭐 오늘 장 받아 놓고서 오늘 저녁은 밖에서 먹으려고 그랬지. 그건 내가 사고.
그러니까
뭐 횟집을 가든 아니면 고깃집을 가든.
일단 지금 인트로 찍는 중이란 말이야. <laughs> 아니, 옷매무새 급하게 고치지 마시고요. <laughs>
아, 노출이 좀 심한 것 같아서.
얼굴 가까이 들이대지 마시고요.
응?
<laughs> 얼굴 가까이 들이대지 마시고요. <laughs>
아, 얼굴 나온 거였어? 여기만 찍은 게 아니라?
내가 뭐하러 네 가슴팍을 찍겠니? <laughs> 자, 요즘 근황이 어떠시죠? 가게가 폐업했죠?
가게는 장사가 안 돼서 폐업했고 <clears throat> 남 밑에서 다시 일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다시 노예 생활로.
아, 월급쟁이 셰프라고 하지만 요리사는 한 명밖에 없는 곳에서.
셰프 겸 직원으로.
아, 셰프 겸 노예로.
아,
머슴이지?
SCV.
밖에서 알바 애들 노다리 까고 놀고 있을 적에 나 혼자 소스 끓이고 면 삶고 혼자 하는 거지.
뭘 해먹냐?
일단 뭔가 메인이 될 재료는 있어야 할 것 같아. 어류든 해산물이든 고기든.
아니, 복잡하게 가지 말라고.
아, 그니까 메뉴 하나를 하더라도
자취생이 생선 손질하는 게 얼마나 짜증나는지 알아?
생선 손질하는 건 나도 집에서 안 해. 당연히 손질된 걸 사와야지.
그러니까
뭐 하는 소리야.
생선이나 이런 이상하게 냄새나고 막 그따위 것들 잡지 말자고. <laughs>
야, 그거 따지면 집에서 고기도 못 구워 먹어.
아니야, 고기는 언제나 정답이라고. <laughs> 생선은 정답이 아니야. 고기만 정답이야.
그럼 고기. 야, 넌 집에서 전에 막 롤라드 같은 것도 했잖아. 닭고기 막 싸가지고 찌고.
그치? 그치? 야, 그런 건 차라리 할만해. 손이 별로 안 가.
아, 내가 하는 것도 손이 별로 안 가.
아니, 네가 하는 건 손이 존나 많이 가.
어떤 내가 인스타에 어떤 걸 보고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, 집에 리조또 쌀 볶아놓은 거 있다.
리조또. 자, 리조또 쌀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. 리조또지.
그치? 아니면 빠에야지.
<laughs> 리조또나 빠에야?
그거 갖다가 볶음밥을 하면은 식감이 이상해지잖아.
그지?
네가 술을 마시면 이런 안주 요리라도 할 텐데 생각보다 그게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.
난 오이를 안 먹어요.
아보카도야.
아, 아보카도야?
오이는 나도 안 먹어 잘. <laughs> 야, 오이는 그냥 고추장 찍어 먹는 게 낫지.
오이에 굳이 이렇게 뭐 <laughs> 열심히 뭔가를. 이 위에 올라간 거 뭐야, 빨간 거?
빨간 거 명란젓이랑 와사비. 조합이 되게 잘 어울려.
이걸 밥으로 먹을 순 없잖아.
안 주지.
<laughs> 야, 이걸 밥으로 먹을 순 없잖니.
나 집에서 밥으로 먹는 건 거의 라면 아니면은 스테이크야.
생존 요리를 내놔, 생존 요리. 자취생 생존 요리.
그래, 막 키로에 7,000원짜리 돼지 앞다리살을 갖다가 스테이크를 해먹는다든가 수육을 해먹는다든가. 어?
야, 수육은 너무 귀찮아, 자취생한테. 팔팔 끓여야 된단 말이야.
압력솥이 있으면 압력솥을 해보니까 15분이면 되더라.
집에 압력솥 있어?
아니? 사줄래?
좀 있는 걸로 얘기해 줄래? <laughs>
사줘도 물론 한 번 쓰고 네가 갖고 가야 돼. 둘 곳이 없어.
우리 집에도 있지만 나도 안 쓴다, 야.
아야, 뭐 간단한 건 샌드위치? 집에 뭐 토스터기나 오븐이 있지 않고 심지어 지금 전자레인지도 아직 안 샀어.
나 여기 왜 온 거야? <laughs> 나 여기 도대체 왜 온 거야? 나 집에 갈래.
갈래?
<laughs> 지금 그대로 그냥 집에 갈래. 아직 차가 있을 것 같아.
아직 있어. 여기 9시까지인가 있어.
<laughs> 나 집에 가서 그냥 내일 저기 코엑스에 저 유튜버 크리에이터 뭐 박람회인가 거기나 갈래. <laughs>
아, 그거 오늘 아니었어?
오늘부터 목요일까지.
아, 오늘 안 갔냐?
못 갔어. 나 어제 MB 갔었거든.
감바스 같은 건 너무 흔하고 일단 게다가 밥이 아니야.
아니, 차라리 그런 건 괜찮아. 그런 거 폼나잖아. 그래, 그런 정도로. 감바스 갈까? 감바스 대 알히요? <laughs>
요런 거? 그것도 안 주고.
그건 뭐야 또?
관자.
관자? 집에 관자가 있어?
마트에서 사면 되지.
마트에서 관자를 팔아?
팔더라. 키조개 관자.
아, 진짜?
어. 키조개 한 4마리 잡아서 그렇게 12,000원 정도에 팔거든?
응.
키조개 큰 게 한 마리에 4,000원 꼴 하니까 오히려 이득이지. 게다가 그 내장이랑 다 손질하고 여기 지느러미살? 뭐 거기 다리살? 거기랑 꼭지까지 다 준단 말이야.
아, 키조개를 판다고? 관자를 파는 게 아니라?
어, 키조개 관자. 그렇게 해서 손질된 걸 판다니까?
아, 손질이 된 걸 판다고?
어, 키조개도 팔아. 근데 그걸 집에서 까고 나서 그 컴직한 그 껍데기를 또 버리고, 아, 키조개 손질하는 거 귀찮아.
너무, 너무 귀찮지. 아니, 뭐, 어렵지는 않은데, 자취생이 하려고 그러면 힘들지.
많이 해봤지만, 어렵진 않은데, 그 키조개 껍질 까다가 손 대면 겁나 짜증나.
그지. 그건 좀 아닌 것 같고.
전복 요리? 전복 탕수육 같은 거?
탕수육? 자취생이 튀기는 게 얼마나 귀찮은지 알아? <laughs>
기름만 좀 넉넉히 하고 나서 그냥 그 볶듯이 튀기는 거지. 겉바속촉.
왜 이렇게 내 돈으로 낸다고 뭔가 자꾸 비싼 건물로 가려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라니까? <laughs> 나 아직 퇴직금 안 나왔어.
한우를 이용해서 와인찜 같은 거 할까?
죽을래? <laughs> 죽을래요? <laughs> 싸울래? 아, 뭔가 마땅한 게 없네. 아, 여기 왜 온 거야?
어?
<laughs> 어.
전혀 생각해 놓은 게 없어? 대충은 네가 좀 생각을 했어야 돼. 이게 진짜 맛있긴 한데 묵은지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.
이게 뭔데? 묵은지찜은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집에 베이컨 있다고?
아까도 얘기했듯이 어? 어, 베이컨.
베이컨하고 리조또 쌀 있다고?
어, 물론 파스타면도 있죠, 언제나. 보통 계란만 사갖고 가가지고 까르보나라를 할 거야? <laughs> 굳이 까르보나라를 집에서?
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지.
<laughs>
<laughs> 자취생 생존 요리를 내놓으라고.
만약에 그거 하면은 나 요즘에 스파게티면 한 봉 1kg짜리 삶아놓고 물기 뺀 다음에 오일 발라서 포션해서 얼려놓고 쓰거든.
아무튼 중요한 건 나중에 편집하기 힘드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<laughs> 중요한 건 뭐 해줄 거야.
일단 마트에 가서 재료를 보는 게 낫지 않겠냐?
그래, 일단 인트로는 여기까지.